네, 안녕하세요. 엑스캅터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gain 이 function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나자 M Assistant 소프트웨어에서 지금 aircraft mounting 알씨까지 했고요. Gain에서도 지금 basic gain이나 뭐 이런 거 지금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 건데요. 지금 basic gain과 attitude gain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어요. 그래서 pitch, roll, yaw, vertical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이 gain이라고 하는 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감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이 감도에 따라서 이 드론이 요동을 치기도 하고 아니면 흐느적거리기도 하고 그런 <clears throat> 현상을 보이게 돼요. 가장 좋은 거는 흐느적거리지도 않고 부르륵 떨지도 않고 그냥 정숙하게 있는 게 가장 바람직한데, 여기에서 값을 어떻게 지정하냐에 따라서 그게 확 차이가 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나자 에프 사오공이나 에프 오십 같은 경우는 그 매뉴얼에 이 피치나 롤, 요축, vertical 값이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 정도로 해주시면은 거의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. 단지 여기에 배터리를 뭐 십일 점 일 볼트 쓰느냐 십사 점 팔 볼트 쓰느냐에 따라서 모터 회전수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때는 이 퍼센테이지를 약간은 수정을 해줄 필요도 있습니다. 뭐 수정 안 해줘도 나는 거는 잘 나는데 더 정확하게 그 정숙하게 날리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gain 값을 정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여기에서 pitch, roll, 요축, vertical이 의미하는 거는 피치는 앞뒤를 의미를 해요. 요게 드론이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요게 앞뒤고 요게 뒤인데, 이 앞뒤 방향의 그 요동을 제어를 해주는 게 이 pitch gain이고요. 그 다음에 roll gain은 이 좌우 방향, 좌우 방향의 gain을 설정해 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요축은 이 회전, 회전 방향에 대한 값을 지정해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vertical은 위아래이기 때문에 출력에 따른 그 들쭉날쭉함을 좀 맞춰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있는 attitude gain, 위에 있는 basic gain은 지금처럼 드론의 본연의 값, 제가 이제 그거를 예를 들 때는 사람으로 예를 많이 들어 드리는데요. 사람이 간지럼을 많이 타는 사람이 있고 적게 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냥 보편적인 사람은 그냥 누가 딱 간지럽힌다 그러면 아 간지럽네 하고 그냥 참는데, 그런데 예민한 사람은 딱 찌르기만 해도 막 부르륵 떨어요. 간지럽다고. 그게 감도가 높아서 예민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둔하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은 우리가 뭐 간지럽히든 뭐하든 몰라요. 느낌이 없어서 그냥, 그냥 뭐 두리무실하게 그런 식으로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, 이 드론도 마찬가지로 비슷합니다. gain 값을 높이면 높일수록 gain 값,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예민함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냥 멀쩡하다 애들도 막 부르륵 부르륵 떨기 시작해요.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있는 이 퍼센테이지 값들을 조금은 낮춰주면서 그렇게 안 떠는 수치까지 낮춰줄 필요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낮춰주고 낮춰 낮춰주다가 뭐 어느 정도 정숙하게 나는데 그것 이상으로 낮춰버리면은 얘가 그냥 수평을 잘 유지 못하고 흐느적 흐느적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돼요. 그래서 여기에 있는 gain 값을 적정하게 맞춰줘야만이 이 드론이 정직하게, 그리고 내가 움직이는 맛이 손맛이 딱 맞게 날기 때문에 하여튼 느낌이 상당히 좋아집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basic gain 값이 그렇게 사람 본연의 그 간지럽혔을 때 그 하여튼 뭐 간, 감도라고 한다면은 밑에 있는 attitude gain은 자세 제어에 따른 gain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피치나 롤이 이 앞뒤 방향과 좌우 방향에 대해서 얼마나 이 수평을 빨리 잡아주느냐 아니면 천천히 잡아주느냐 그건데, 만약 예를 들어서 attitude gain에서 백 퍼센트로 백 퍼센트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걸 낮추면은 이게 만약에 내가 앞으로 하는 키를 줘서 앞으로 가고 있었어요. 가고 있다가 이 조종기를 내가 손을 놨을 경우에 수평을 잡아줘야 되잖아요. 그럴 경우 attitude, attitude gain 값이 낮을 경우에는 얘가 수렴하는 그게 좀 뭐랄까 더 오래 걸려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수평을 잡는 과정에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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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이렇게 잡히는데, 근데 gain값, attitude gain이 좀 높아진다 싶으면은 가다가 음 하다가 음, 음, 음 이런 식으로 딱 멈춰주는 게 가장 최상인데, 이거보다 gain값이 더 높아지잖아요. 그러면 얘가 으, 응 이런 식으로 되게 빡시게 멈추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해요. 근데 가장 좋은 거는, 제가 가장 선호하는 거는 가다가 음, 음, 음 이 정도 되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데, 이 값을 여기에서 지정해줌에 따라서 이게 뭐 이렇게 요동을 치느냐 아니면 아주 빡시게 구느냐 아니면 음, 음 하면서 어느 정도 정숙하게 움직이느냐 그거를 결정해 주기 때문에 이것도 위에 값과는 별도로 attitude gain 값에 대해서도 지정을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. 지금 에프 사십이나 여기 있는 에프 오십오 이런 모델들
이거는 인스타 전용이 아니라 그냥 범용.
지금 값이 지정이 되어 있기는 한데요. 매뉴얼에 혹시나 이 나자 컨트롤러로 다른 모델을 만들 수도 있어요. 지금 여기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에스 오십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스트라이커라든지 이런 데 장착을 하게 되면은 모터 사이즈도 다르고 크기도 달라요.
전용으로 나온 그냥 일반 범용 뭐
이럴 경우에는 각 드론별로 gain 값이 다 다릅니다.
전용으로 나온 거.
그래서 만약 에프 사십이나 에프 오십 같은 경우는 그 매뉴얼에 명시된 대로 그냥 정해만 주면은 되니까 편한데, 혹시나 이런 모델들을 바꾸게 되는 경우에는 그 값을 직접 다 찾아 주셔야 돼요.
네.
그런 값들이 실제적으로 인터넷상에서는 잘 노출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위험을 무릅쓰고 계속 날리면서 그 비슷한 값을 찾아내야 되는데, 앞으로 저희가 뭐 이런 모델들을 상당히 많이 만드는지라 웬만한 모델들 뭐 개인값이 정해지면은 그냥 웬만하면은 유튜브에 제가 좀 올려놓도록 할게요. 하여튼 에프 사십이나 에프 오십은 그 DJI 그 매뉴얼에 다 명시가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있는 것처럼 구십오, 구십오, 칠십, 백, attitude는 백, 백 이런 식으로 돼 있다는 거, 이거 염두에 두시고요. 하여튼 이번 시간에는 그 gain 값에 따른 이 드론의 움직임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알려드렸고요. 그리고 다음번 시간에는 이 어드밴스 메뉴로 넘어가서 보완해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